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쿠팡에서 네 가지 워터픽 제품을 구매한 다음 거의 한 달 동안 직접 이 워터픽들을 사용해보면서 비교를 해보았습니다. 두 개의 유선 모델, 두 개의 무선 모델이 있고요. 이 워터픽 구강세정제의 대명사죠. 더블유피 육칠공 케이 모델, 아쿠아픽, 무선 모델로는 필립스 비타할로 모델이 있습니다. 크게 뭐 소음, 그리고 가격, 그리고 세정력, 물통 보관 편리성 이런 것들을 고려했고요. 어, 열심히 해봤으니까 마지막 저의 원픽까지 예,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일단 처음은 워터픽인데요. 이 워터픽은 구강세정제의 거의 대명사라고 불릴 만큼 되게 오랫동안 구강세정제 하면은 워터픽, 예, 이런 느낌이 있었죠. 가격 또한 되게 비싼 편인데요. 이 모델은 십칠만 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고요. 거의 일 년 전에 선물 받고 나서 거의 일 년 동안 쓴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한 줄로 요약하면은 강력한 성능, 관리가 번거로움. 습관적으로 사용하기엔 되게 편리한데요. 파워 조절도 되게 쉽고, 그리고 제가 쓰고 싶을 때 이 파워를 눌러놓고 그 on off를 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고요. 이렇게 눌러놓고 제가 빼도 바로 뭐 물이 나가거나 하진 않아요. 바로 on이 스스로 되진 않죠. 이렇게 뺀 상태에서도 그 on을 안 시킨 상태에서 제가 이렇게 뺄 수 있고, 저는 그게 오히려 좋더라고요. 그리고 얘도 지금 보면은 모드는 두 개 있는데 저는 보통 위에 것만 쓰고요. 예, 한 팔을 팔 정도 해놓고 하면은 예, 물주기가 얘도 세죠. 음, 확실히 소리가 좀 덜 나는 편입니다. 그리고 물탱크가 꽤 큰 편이어서 어, 가족 단위로 사용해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어, 다만 제가 생각한 가장 큰 단점은 제가 일 년 동안 사용하면서 느낀 건데, 며칠 동안 그냥 물을 좀 방치할 때가 있거든요. 그러다 보면 이제 물때가 좀 생기기 쉽다. 예, 그런 단점이 좀 있었습니다. 그래서 보시면은 제가 주기적으로 세척을 하고 이번 방송 때문에 닦은데도 불구하고 좀 이렇게 물때처럼 보이는, 예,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. 저는 그런 게 좀 불편했고 가격이 조금 비싸다. 그래서 가족용으로는 저는 내구성도 좋고 조작도 편리하고 저는 추천할 만한 제품이라고는 생각하는데, 예, 뭐 그런 장단점이 있다. 아쿠아픽이라는 건데 국내 모델 같아요. 대한치과의사협회에서 추천한 제품이에요. 그래서 좀 기대를 많이 했던 제품인데, 그래서 아쿠아픽에 제가 되게 마음에 들었던 점은 이게 가족용으로 나왔다는 게 되게 느껴지는 게, 일단 이, 이게 노즐이라고 불리는 부분이거든요. 이게 네 개가 들어있어요. 거울에 이거를 홀드할 수 있는 찍찍이 같은 게 딱 네 개가 들어있더라고요. 아, 그래서 이건 정말 가족 용도로 나온 가성비 제품이다. 왜냐면은 심지어 가격도 칠만 원이에요. 세정력은 다 비슷비슷하다고 생각해요. 아쿠아픽의 가장 큰 단점은 소음이에요. 소음이 엄청 심합니다. 네. 얘는 그 on off 모드가 따로 없고 그냥 이렇게 하는 순간 바로 on이 돼요. 저 진동. 저는 그게 조금 불편하긴 하고, 예, 근데 뭐 익숙해지면 상관없겠죠. 다시 이렇게 놓아야지 이제 꺼지는데, 예, 그런 점이 좀 불편하다고 느꼈고, 이제 가족 단위로 사용하기에는 뭐 so so. 근데 좀 개인적으로 사용하기에는 그렇게 추천할 만한 제품은 어, 아니라는 게 저희 총평이고요.
세 번째로 살펴볼 제품은 이제 무선 제품인데요. 아, 비타할로 제품이에요. 이거는 삼만 원입니다. 제일 가성비 제품이죠. 뭐 휴대성도 있고 배터리도 오래 가는 것 같은데 삼만 원인 이유가 있더라고요. 일단은 물을 교체하는 게 생각보다 귀찮고 번거롭더라고요. 보시면은 물 넣는 구멍이 되게 조그매요. 이것도 이제 용량은 한 이백 밀리리터, 이백오십 밀리리터 정도 들어가는 것 같고, 다만 이렇게 예, 물 넣는 구멍이 두 개가 있어요. 여기 이렇게 하나랑 또 이렇게 분리해서 이렇게 할 수 있는데, 물 비우고 채우는 게 얘는 구멍이 다 조금해서 예, 좀 채우기가 힘들고 저는 좀 되게 불편하더라고요. 소음이 되게 없는 편이죠. 적어도 제가 오늘 리뷰한 네 개에서 세정력의 차이는 저는 솔직히 못 느꼈습니다. 다만 예, 이런 그 조작하는데 그런 편리함, 그런 게 저한테는 되게 중요하게 느껴졌고, 삼만 원 제품인 만큼 이런 부분은 되게 불편했다. 하지만 가성비 제품으로는 오케이, 삼만 원이니까요. 마지막으로 리뷰할 제품은 이 필립스인데요. 필립스 뭐 남자 면도기도 유명하고, 근데 역시나 얘도 정말 잘 만들었다고 생각해요. 예, 개인이 사용하기에는 최적이지 않을까. 일단 제가 마음에 들었던 거는 아까 비교했다시피 물통 채우기가 얘는 좀 구멍이 커서 훨씬 편하게 분리할 수 있고 물 채우는 것도 쉽고, 음, 그 다음에 이렇게 딸깍. 이게 한 이백오십 밀리리터 정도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고요. 하루에 두 번 정도 쓴다고 하면은 양 용량도 충분합니다. 그리고 이렇게 비우고 버리는 것도 너무 쉽고 관리가 쉽습니다. 이렇게 온오프 스위치도 되게 조작도 사용자가 편리하게 쓸 수 있게 되게 직관적으로 잘 해놨고 실제로 되게 편리해요. 이 키면은 음, 바로 작동을 해요. 얘는 모드가 clean, deep clean 뭐 이런 식으로 있는데 솔직히 말해서 저는 모드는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 보통 이제 중간 단계 모델 정도 사용하는데 대략 이 정도거든요. 소음도 사실 별로 없어요. 이 정도면 소음이, 네, 그쵸? 이 정도면은 충분히 사이사이에 다 할 정도 세기는 충분하고, 네, 삼 주째 사용 중인데도 불구하고 네, 배터리가 되게 오래 가서 저는 너무 만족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총 유선 두 가지, 무선 두 가지 제품 총 네 가지 비교해봤는데요. 그래서 저의 오늘 one pick은 바로 필립스의 파워플러스 삼천입니다. 어, 일단 제가 이 파워플러스 삼천을 뽑은 이유는요, 이제 남자 혼자가 쓰는 제품이기 때문에 일단 관리가 편한 게 되게 중요했고, 그리고 사용이 다른 제품들보다 훨씬 편리했던 것 같아요. 쓸 때마다 물을 갈아주고 채워주고 해야 되는데도 큰 불편함이 없었다는 게 제가 one pick을 주는데 가장 크게 작용한 것 같습니다. 비용은 다만 완전 가성비 제품은 아니고 그래도 십이만 원 어느 정도 고가의 워터픽 또는 구강세정제 제품 치고는 좀 비싼 편이고요. 다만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 이걸 one pick을 뽑았다고 해서 이게 여러분에게는 제일 또 좋은 픽은 아닐 수도 있으니까, 아까 제가 네 가지를 리뷰하면서 뭐 가격, 가성비, 관리의 번거로움, 그리고 가족 단위로 쓰는 것들, 이런 것들 고려해서 니즈에 맞게 이렇게 선택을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
오늘 워터픽 리뷰 재밌었나요? 저는 너무 힘들었는데요. 네, 좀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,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. 또 혹시라도 제가 리뷰했으면 어, 좋겠다 하는 것들 있으면은 예, 댓글로 또 남겨주시면은 또 함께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끝에서 치아 하나하나 이런 식으로 보통 사용을 하게 됩니다. 이렇게 한번 두 바퀴 정도 돌면요, 예, 어느 정도 음식물, 예, 음식물을, 끼어있는 음식물을 좀 다 제거가 되더라고요. 물론 치실도 사용해주면 좋겠지만 여건이 안 되면은 저는 양치하고 워터픽만 사용해줘도 예, 훌륭한 구강관리라고 생각합니다. 음.